안녕. 오늘은 짠, 어, 메카드볼의 슈퍼 랜덤팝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오늘은 제가 마트 다녀와가지고 이거 뜯, 안 뜯은 상태로 영상을 찍는데 지금부터 해볼게요. Let's go! 먼저 여기 가운데 선을 뜯어줍니다. 와, 근데 뜯는 기분 진짜 좋다. 아이고. 잠시만요. 엄마! 아우. 근데 잠시만요. 엄마 이거 좀 도와줘.
뭘?
이게 이거 선을 이쪽 너무 조금만 뜯어놔갖고. 뭔데? 메카드볼 한 개 있어! 짠, 트릭스터 나왔어요. 짠, 트릭스터. 알았어요. 여기 안에 메카드볼도 세 개 들어가 있으니까 꼭 버리지 마시고 꺼내세요. 엄마 메카드볼! 저는 이렇게 메카드볼 꺼내 그 플라스틱 이 부분을 이거 꺼내주시고 다음 양산형 스토퍼, 그리고 플라스틱 음. 네, 이거 껴주고. 아이고, 팍 잡고 뜯어야 돼요. 아! 팍 잡고 어, 뜯어주면 조드캐스터 황금 마법진이 이렇게 나와요. 보면 이렇게 해야 돼요. 메카드볼 세계 전체 이 스토퍼 메카드볼 세계 그리고 황금 마법진 이렇게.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